시. 오늘은 더많이더적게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방금 한 거 아닌가요?
이게 처음 하는 건데요?
아니 방금 방송이요, 방송.
방송?
방금 했지 않아요?
아, 방금 전에는 딴 거 했죠?
아, 네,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까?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이게 뭔데요?
이거요? 이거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이제 크로나 가장 많이 검색된 거를 더많이더적게를 알아보는 게임입니다.
몇 개나 맞출 수 있을까요, 과연?
몰라요. 저는 다 못, 저는 잘 못할걸요?
음, 올드보이 대 알엠.
이게 더 적을 것 같아요.
아니, 알엠이 더 많아요.
오케이. <gasps> 완전 많아요! 이게 몇이죠? 열, 십, 백, 천, 만, 십.
팔억이에요. 팔억 칠천칠백.
<gasps> 팔억이요?
당연히 이게 더 적겠죠?
네, 당연히 적죠. 째빠도.
음. 오딘? 이건 뭐죠?
그, 당연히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더 적을 것 같아요.
더 적을 것 같아요. <gasps> 어, 저 실패한 줄 알았어요.
테넷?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더 많이 할게요.
네.
더 많이는, 더 많이.
삼 점!
아, 삼 점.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커가 더 많을까요? 아이유가 더 많을까요?
조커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네.
아, 빵점입니다.
많다면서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배경, 그리고 배경화면에 이거 뭔가요?
<laughs> 슬퍼요.
시작!
어벤져스 대 브루노 마스.
브루노 마스. 아, 아, 그러면요.
아직 손이 덜 풀렸네요.
그럼 당신의 명령만 따를게요. 알겠죠?
네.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Wrong.
뭐예요? 뭐예요?
슬퍼요. 틀렸대요.
대다의 전선 이건 더 적죠. 그쵸? <gasps>
오, 맞췄어요.
라라랜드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아, 더 적게 일 것 같아요. 한 삼백, 삼백만 정도요.
아니야, 라라랜드가 더 많을 거예요.
삼백만.
우와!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찍었는데요?
아, 이건 더 적게 해요. 확실해요.
더, 더 확실해요?
네.
오케이. 맞네요. 아, 당연히 하드스톤이 더 많죠. 역전이고요. 이게 뭐, 전혀 이 사람이 뭔.
음, 김동현은 더 적을 것 같아요.
슈퍼 마리오.
당연히 슈퍼마리오죠. 슈퍼마리오는 최고죠.
당연히 슈퍼 마리오죠. 딱 맞췄는데요, 이거? 이상하네.
젤다가 더 적을 것 같...
젤다가 더 많을 것 같아.
아, 육 점입니다.
이거는 더 많이 더 적게?
더 적죠, 당연히.
더 많이 더 적게니까 당연히 더 적죠.
네. 캡틴 아메리카가 더 적죠.
저도 뭔 더 적어요?
네.
좋아요. <gasps> 이음 더 맞아요?
슈퍼마리오가 더 많을 거예요.
맞아요, 더 많아요. 십. 아, 이거 딱 맞춘 거 너무 좋아요.
마론이 더 적어요.
드시고요?
네.
훨씬 적네요. 도라에몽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이것보다. 이것보다 훨씬 많죠.
오, 맞췄네요.
이것도 훨씬 적죠.
오마이걸 적어요, 적어. 에, 적어, 적어.
적어요? 적다면서요. 적다면서요!
아이코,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코, 손이 미끄러졌네.
손이 미끄러졌네는 무슨 손이 미끄러졌네요. 뭐, 뭐지? 요거 더 많이 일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더 적어요.
더 적게요. 알겠습니다.
싸이가 당연히 많죠.
누군데요?
싸이를 모른단 말이에요?
기억이 안 나요.
오, 닥터 스트레인지는요?
더 적게 일 것 같아요.
네.
하, 진짜.
해리포터가 많지 않을까요?
해리포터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더
아, 테넷은 적을 것 같아요.
테넷 더 적게 맞았고요.
어, 배그가 더 많죠, 당연히. 게임인데. 원펀맨이, 아, 더 많겠나? 아, 고민입니다. 비슷할 것 같은데.
더 많이 갈게요, 전혀.
네. 아!
열 배 차이 나는데요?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요.
아, 이거 너무 웃기게 되는데요?
에이, 엑소가 더 훨씬 많죠. 더 적게.
분...
이억인데.
이야.
원신, 더 많, 더 적어요, 더 적어, 더 적어요, 더 적어.
더, 더 적어요, 진짜요?
네.
아니에요. 더 적다면서요. 일 점.
못 본 걸로 할게요.
편집하는 거 아니죠?
지워버릴게요, 그냥.
아, 진짜! 왜? 아, 왜 편집해요?
캡틴 마블이 적죠, 당연히.
마블. 더 적다면, 아, 더 많은 건 줄 알았어요.
동숲은 최고의 인기의 게임이에요.
당연히 맞춰. <laughs> 이거 크롬이에요. 그리고 크롬이요.
어, 아이고, 더 적어요, 더 적어. 이건 더 적어요.
더 작고요. 솔직히 칠십만 원은 어떻게 먹거나, 그쵸?
어, 당연히 나루토는 오래됐으니까 더 많겠죠.
당연히 더 많겠죠. 근데요, 이십일 년, 근데 이십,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인데요?
그래도 아직도 나루토는 해요.
그래도요, 그래도요, 오래된 거랑 상관없고요. 그래도요. 신강도
아, 이거는 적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더 적을 것 같아요.
와, 어, 겨우.
<gasps> 겨우, 겨우야, 이거 더 적어요, 더 적어요, 더 적어요.
이건 더 적어요, 더 적어. 아, 진짜 아깝다요.
더 적어요.
연습으로 치고 다시 시작해봅시다.
더 화나요.
아, 더 적어. 원더걸스가 훨씬 많아요.
어, 다행이네요.
캡틴 마블이 더 많죠, 이건.
당연하죠.
당연하죠. 미란 조명.
적어요, 적어, 적어, 적어.
적어요.
아까 봤어요.
아까 봤어요. 나루토 당연히 더 많죠.
네.
나루토보단 당연히 더 많고 링크가 더 많을까?
네, 링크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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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링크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이요, 이요.
이억.
이거 더 적어요. 어, 완전 작품인데요?
어. 슬램덩크 더 많죠, 당연히.
이거 너무 적어요, 솔직히.
맞아.
이거 막, 이거 더, 더 적을까요?
더 많아요. 더 많아.
더 많아요?
네.
믿어볼게요! <gasps>
우와.
옆에 고양이들이 뛰댕겨요.
몬스타엑스 더 많아요. 더 많아.
더, 더 많.
아, 슬퍼요.
뒤에 자꾸 고양이들이 뛰어다녀요.
어, 그래도 판타스틱한 점수래요. 판타스틱.
판타스틱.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번에는 혼자서 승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기 고양이가 날 뛰어요. 고양이가 저기요 날 뛰어요.
어?
고양이가요. 저희 고양이가 날 뛰어요.
고양이가 드디어 최고 점수 받았다고 날뛰네요.
최고 점수? 원래 제가 찍은 최고 점수인데요. 아, 저 혼자만입니다. 미스가 당연히 더 많을 것 같아요. <gasps> 저 혼자 한번 해볼게요. 존윅.
더 적어요.
더 적어요. 뭔지 알아요? 총수가 더 적기 때문이에요.
네.
아, 그냥 둘이 합쳐보죠. 협동력을.
아, 김용민 더 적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인기 있는 배우가 아니에요.
더 적다면서요. 더 적다면서요. 더 적다면서요. 다시 시작할게요.
시스타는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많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아직 손이 덜 풀렸어요.
더 많기는. 그냥 아이씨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창피합니다.
당신 네라고 했잖아요. 네요.
그냥 대답만 한 거죠.
디아블로. 더 많아요.
당연하죠, 디아블로.
<laughs> 저 순간 떨렸어요.
더 적어.
저 적어요.
음.
솔직히 이걸 어떻게 넘어요. 디아블로인데 아무리 그래도.
에이, 당연 스타크래프트죠.
스타크래프트가 많죠. 당연히. 디아블로랑 똑같아요. 저기요, 디아블로랑 똑같아요.
아이, 더 적을 것 같아요, 귀멸의 칼날은.
더 적게 갈게요. <laughs> 저 너무 떨려요.
오. 적을 것 같지 않아요, 왠지?
더 적을 것 같아.
에, 맞아요.
Correct.
뭐였지? 뭐, 뭐지? 방금 뭐지?
뭐지? 기생충 더 많아요.
그렇지라는 소리가
Correct.
어벤져스. 과연 어벤져스는? 더 적어요, 더 적어, 더 적어요.
더 많이요.
Correct.
그렇지란 자꾸 소리 나요.
어, 더 적어요, 더 적어요, 더 적어요.
Correct.
자꾸 그렇지란 소리 나요. 더 많이요.
더 많아요.
Correct.
그렇지.
더 많아요, 원신.
원신도 인기가 있, 있어요.
Correct.
그쵸?
리그 오브 레전드 더 많아요.
Correct.
그렇지.
아, 더 적어. 확실히 적어요.
확실히 적어요?
네.
아, 솔직히 이걸 너무 했던 것 같아요.
Correct.
맞아요. 곤지암. 아, 고민인데요.
더.
더 많이 일 것 같은데. 네.
아.
아.
눈 감고 찍어요, 눈 감고.
눈 감고요?
스톱.
요거다.
더.
요건, 요거, 요거가, 요거니까, 요건 아래거든요?
네. 네.
아래예요. 제 삐를 믿어요.
우와!
Correct.
삐를 맞았네요?
비틀즈 더 많아요.
당연한
Correct.
일억이에요.
레이디 가가다.
더 많아요?
아, 고민인데요? 얘도 많은데.
일억인데요?
아, 레이디 가가도 유명하거든요.
일억이요?
그래도 적을 것 같아요.
아, 더 적게요? 적은데요?
Correct.
더 적네요.
당연히 많겠죠?
당연히 많겠죠, 이거보다.
아!
Wrong.
그래도 십오 점이에요, 그래도요.
우와, 드디어 한 단계 넘었대요.
십오 점이에요, 십오 점!
우와, 최고 점수, 최고 점수. 용합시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네.